반갑습니다. 창녕남지 좋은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추운 날씨에 항상 건강유의하십시오. 구독하기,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경남 창녕군 장마면에 있는 깨끗한 시골집을 소개하겠습니다. 집터조 대지 면적은 120평이고 건축물은 본채, 별채, 창고가 있습니다. 대문 바로 앞에 주차장 공간이 있어서 주차도 아주 편리합니다. 또 제법 넉넉한 텃밭 공간도 있습니다. 태양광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전기료가 많이 절약된다고 합니다. 진입도로는 넓고 좋습니다. 참고로 주택에서 약 70m 정도 떨어진 곳에 보건소가 있습니다. 연세 많은 부모님이 거주하신다면 보건소가 가까이 있어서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 외벽 담장 앞에 길쭉하게 텃밭이 보이죠? 다른 사람 땅이지만 현재 집주인분이 무상으로 텃밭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진입도로는 넓어서 승용차는 편안하게 대문 앞까지 진입이 가능합니다. 대문 바로 앞에 보면 주차장 시설이 잘 되어 있습니다. 공기 맑고 조용한 시골 마을 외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앞에도 잠시 보여드렸지만 대문 밖에 이렇게 넉넉한 텃밭 공간이 있습니다. 집터조 대지 면적은 120평이고 토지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태양광 시설이 있어서 전기료가 많이 절약된다고 합니다. 주택 뒤편에도 제법 넉넉한 텃밭 공간이 있습니다.
지금 문이 나란히 두 개가 보이죠? 오른쪽은 수세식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작은 창고 겸 안쪽에 보면 기름 보일러 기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대문 바로 앞에 있는 주차장 공간입니다. 대문도 깔끔합니다. 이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앞마당은 바닥에는 잔잔한 자갈이 깔려 있습니다. 남향집이라 햇살이 따뜻하게 잘 들어옵니다. 마당 앞쪽에는 길쭉하게 하단도 만들어 두었습니다. 집 앞의 전망입니다. 앞이 훤하게 트여서 전망도 괜찮습니다. 지금은 마당 안쪽에서 출입 대문 쪽으로 바라본 앞마당 모습입니다. 고속도로 창녕 남지 IC에서 약 15분 거리이고 영산 IC에서도 약 15분 거리입니다. 이젠 본체 주택 한번 보겠습니다. 지붕은 강판으로 개량이 되어 있습니다. 남향집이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방 3칸, 거실, 주방, 욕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 및 등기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주택 매매 금액은 1억 3천만 원입니다. 현관 출입문입니다. 안으로 들어오면 왼편에 작은 신발장 시설이 있습니다. 들어오면 거실이 있고 왼편에 주방, 욕실, 방 3칸이 나란히 있습니다. 지금 현재 주인분이 상시 거주를 하고 있는 주택입니다. 주택 내부는 아주 깨끗하게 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조금도 손볼 것이 없습니다. 거실을 먼저 보고 있습니다. 남향집이라서 햇살도 잘 들어오고 실내도 밝고 좋습니다. 현관 출입구에서 들어오면 왼편에 보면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주방도 남쪽으로 창이 있어서 아주 밝고 산뜻합니다. 주방 싱크대도 깨끗합니다. 주방 오른쪽에 보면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 공간이 꽤 넓습니다. 세탁기가 들어있지만 공간이 넉넉하고 욕실도 깔끔합니다. 또 방에서 욕실로 들어올 수 있는 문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을 보겠습니다. 저기 맞은편에 창문이 보이죠? 이 방하고 욕실하고 연결되는 문이 이렇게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을 보겠습니다. 방 세 칸이 나란히 있습니다. 이 방도 안쪽에 또 창이 보이죠? 세 번째 방입니다. 주택 내부는 아주 깨끗합니다. 현 상태에서 언제든지 곧바로 거주가 가능합니다. 이젠 별채 건물 한번 보겠습니다. 별채 건물도 지붕은 칼라강판으로 개량이 되어 있습니다. 별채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좌우 양쪽으로 있습니다. 우측편에 있는 문을 통해서 내부 한번 보겠습니다. 아주 큰 방이 한 칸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 방도 아주 깔끔합니다. 다용도실로 사용하셔도 좋고 작업장이나 서재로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또 손님이 방문했을 때 주무실 수 있는 방으로 사용하면 괜찮겠습니다. 참고로 이 방은 난방은 전기 판넬입니다. 이제는 본채와 별채 사이에 있는 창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공간이 제법 넉넉한 창고가 있습니다. 현재처럼 여러가지 물품을 보관할 수 있는 창고로 사용하셔도 좋고 필요에 따라서는 수리를 해가지고 방으로 사용한다든지 또 다른 용도로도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보신 창녕군 장마면 주택 괜찮죠? 상시 거주용도 가능하고 세컨하우스로 사용해도 좋습니다. 매매 금액은 1억 3천만 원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감사합니다.